이젠 아무렇지 않네. 가끔 내 생각이 나긴 하는 거니. 오늘은 가지마, 오늘만 가지마. 오늘만 더 옆에 있어주면 나 잊을 수 있어. 오늘은 가지마, 제발 떠나지 마. 오늘만 더 옆에 있어주면 나 노력해볼게. 아무렇지 않을 줄만 알았어. 네가 없는 하루를 보내도 근데 왜 자꾸 눈물이 나는 걸까? 가지마, 제발 가지마. 가지마, 제발 떠나지 마. 제발 날 떠나지 마. 오늘은 가지마. 이제 아무렇지 않아.
감사합니다.
<laughs> 꿀성대 지웅이 있어 행복합니다. 굉장히 지금 플래카드까지 준비하셨어요.
예.
정말 태양의 후예 이후에 정말 이 군인들의 제복 입은 목- 복장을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한다고 그래요.
팬클럽이네요, 팬클럽. 그렇습니다.
네, 근데
왠지 좀 군인 하면 딱딱해 보이는데 감미로운 목소리를 들으니까 마음이 이렇게 사르르 녹는 것 같네요.
네, 맞습니다.
네.
전부 유시, 유시진 장군 같은 예, 모습이었습니다.
<laughs> 네. 네, 오늘 네, 마지막 무대인데요.
자, 다음 마지막 팀이 기다리고 있죠? 예.
가창력은 물론이고요. 춤 실력까지 겸비를 했다고 합니다.
예, 매일 새벽까지 연습하면서 팀의 이 완성도를 높였다고 하는데 오늘 마지막 참가번호 십육 번 팀입니다. 가팝이라고 하네요. 가팝.
네.
가팝의 Her. 큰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희는 아이고, 죄송해요. 죄송합니다. 아이고, 죄송합니다.
네.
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는 갓케이팝입니다.
저희는 갓케이팝입니다.
Jesus 무슨 말이 필요해 모두 날 작품이라고 불러. Just a little bit of you 격하게 안겨 baby. Yeah, yeah. Got K-pop? This is excellent baby.
와우 놀라워 더할 나위 없이 아름다우신 그녀 보통 여자는 못 내밀고 끼리끼리 뭉쳐니 험담을 나누겠지.
잘 들어.
내 눈을 주위 드라마같이 왜 못 이상 주위 억지로 순간 내 맘은 듯이 머릿속에 띵하고 어지러워. Jesus 무슨 말이 필요해 모두 널 작품이라고 불러. Just a little bit of 격하게 안겨 baby. 뭐 하나 빠짐없이 예쁘구나 her 아하 her 아하 her 아하 어 아니 벙벙해 her 아하 her 아하 her 아하 너 말고 전부 평범해.
어, 아찔하게 뻗은 곡선 넌 바로 기절을 이뤄 석션 무작정 부담 주는 멍청이들 사이는 빈틈없는 박스 나의 올림피아 허세 능력이 있어도 허세는 없는 그 성품과 적절한 볼륨감 I wanna talk that
내 눈을 주위 드라마같이 왜 못 이상 주위 억지로 순간 내 맘은 듯이 머릿속에 띵하고 어지러워. Jesus 무슨 말이 필요해 모두 널 작품이라고 불러. Just a little bit of you 격하게 안겨 baby. 뭐 하나 빠짐없이 예쁘구나 her 아하 her 아하 her 아하 어 아니 벙벙해 her 아하 her 아하 her 아하 너 말고 전부 평범해. 별처럼 무감정한 내가 이렇게 다시 바보가 된다. 정신 차려 본인이 앞에 와서 아 그저 뺀
정말 곱다고 와 누군가 다가와 말 걸면 넌 미소만 던져. 네 연락처 남겨 친구서 다가와 불러서 stop her talk. Baby I'm all yours. 무슨 말이 필요해 모두 날 작품이라고 불러. Just a little bit of you 격하게 안겨 baby. 뭐 하나 빠짐없이
예쁘구나 her 아하 her 아하 her 아하 어 아니 벙벙해 her 아하 her 아하 her 아하 너 말고 평범해.
감사합니다. 네, 마지막 참가팀 각 케이팝의 헐까지 함께 들었습니다.
네.
정말 뭐 뜨거운 무대네요. 네.
네, 막강한 팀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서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.
네.
이쯤에서 심사위원분들은 어떻게 보셨는지 심사평을 잠깐 듣고 가겠습니다.
네.
네, 아, 너무 잘 봤고요.
매드타운.
아, 팝부터 트로트, 그 다음에 뭐 아이돌까지 굉장히 다양한 무대를 보여줘서 어, 제이 회 K-팝 신한류 뮤직 페스티벌이 제삼 회가 더 궁금해지고 음, 앞으로 더 어떤 어, 스타가 탈출, 어, 탄생될지 더.